수열에 대해서 이걸 쓸 때 얘 값을 구하시라고 했다. 그러면 어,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an은 삼이다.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. 네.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루트 n의 제곱 플러스 nan 플러스 오 마이너스 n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럼 얘가 뭐야? 얘를 그냥 삼이라고 할 수 있잖아. 그래서 얘는 계산하면 n 루트 n의 제곱 플러스 팔 마이너스 n. 아이고, 괄호를 안 쳤구만. 괄호를 좀 이상하게 쳤네요. 요렇게 이렇게 치는 건데 요렇게 이렇게, 그지? 그럼 여기서 뭘 곱해? 루트 n 플러스 n의 제곱 플러스 팔 마이너스 n 플러스지, 팔 플러스 n을 곱하시면 되겠다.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해줘서 n 곱하기 n의 제곱 플러스 팔 마이너스 n의 제곱 분의 얘는 어떻게 돼? 루트 n의 제곱 플러스 팔 플러스 n 이렇게 나온다. 그죠? 자, 그러니까 여기 limit를 하면 얘는 없어지니까 최고차항이 팔 엔이네. 팔 엔. 얘는 팔 엔 나오고요. 그러니까 n분의 일을 곱하지, 조, 곱해 주시면 되겠어요. 이렇게 발음이 안 되니. 그럼 얘 n분의 일 하면 얘는 어떻게 돼? 루트 일 플러스 n의 제곱분의 일 플러스 일 되니까 요 형태 그대로 쓰시면 얘는 팔분의 루트 일 플러스 일, 아니 일, 루트 일 플러스 일분의 팔. 그래서 답은 사가 나오네요. 네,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. 자, 그래서 백오 번은 사 번. 뭐 어렵지 않죠? 네.